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경남 뉴스입니다. 국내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가 내일 저녁 전야제를 시작으로 막을 올립니다. 사 년 만에 열리는 이번 축제에는 수백만 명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창원시는 교통과 안전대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가지마다 연분홍 벚꽃들이 화사한 봄 기운을 전합니다. 꽃잎을 터뜨린 벚나무들은 벌써 축제 분위기를 더합니다.
꽃도 조금 개화가 됐다 해서 이렇게 뭐 꽃구경도 하고 또 밝은 고, 어, 공기도 마시고 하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올해 진해 벚꽃은 평년보다 여드레 이른 지난 이십일 일 개화가 시작돼 다음 주 초 절정이 예상됩니다. 벚꽃으로 여는 새로운 세상을 주제로 열리는 예순한 번째 진해 군항제에는 사백오십만 명이 다녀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사 년 만에 열리는 축제, 마스크 없이 봄을 즐기는 축제인 만큼 교통과 안전대책도 중요합니다. 주말과 휴일에는 창원과 마산, 진해 방면 주요 진입로 세 곳에서 십 분 안팎마다 탈 수 있는 셔틀버스 네 개 노선이 하루 일흔다섯 차례 운행됩니다. 또 진해 안민터널 입구에서 북원 로터리까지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버스 전용 차로도 운영됩니다. 창원시는 또 차량을 이용하는 방문객을 위해 임시주차장 만 사천여 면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해군부대에 마련된 주차장 이천오백 면은 평일 오후 네 시 반까지만 쓸 수 있고 셔틀버스와 버스 전용 차로도 주말에만 운영되기 때문에 평일 극심한 교통난이 우려됩니다.
거의 그 관광객들이 주말에 집중이 되어서 주말에 그는 그 진해구, 진해구 내에 체증이 굉장히 심각했기 때문에 그걸 조, 조금이나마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이태원 참사 이후 인파 관리도 중요해지면서 경찰은 이번 주말 인파 관리 차량도 투입합니다. 진해 군항제는 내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열네 개 팀 칠백여 명이 참여하는 군악의장 페스티벌과 여좌천 별빛축제, 불꽃쇼 등 다양한 행사가 열흘 동안 펼쳐집니다. KBS뉴스 김효경입니다.
다음 달 오 일에 치러지는 창녕군수 보궐선거의 공식 선거운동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국민의힘이 공천을 하지 않으면서 일곱 명의 후보가 나섰는데 후보들은 대부분 농업과 관광 활성화로 유권자 표심 공략에 나섰습니다. 손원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 이후 열 달 만에 다시 군수를 뽑는 창녕군. 잇따른 군수 낙마를 부각하며 변화를 촉구한 더불어민주당 성기욱 후보는 부곡 관광지를 컨벤션 휴양단지로 탈바꿈시키고 파크 골프장 조성을 공약했습니다.
창녕 군수를 역임한 무소속 하종근 후보는 지역사업 싱크탱크로서 창녕 농산관광진흥공사 설립, 자치단체 협업을 통한 낙동강 관광 르네상스 실현을 약속했습니다. 삼십사 년 공직생활과 도의원 경험을 바탕으로 표심 공략에 나선 무소속 성낙인 후보는 전통시장 부활 프로젝트와 권역별 친환경 파크 골프장 조성을 강조했습니다. 정직한 후보가 되겠다고 약속한 무소속 배효문 후보는 자동차를 주제로 한 대규모 오토 테마파크 조성과 부곡면 골프장 확장으로 부곡 관광 활성화를 공약했습니다. 후보자 가운데 유일하게 전과가 없는 후보임을 강조하는 무소속 박상재 후보는 군청을 이전해 행정서비스를 개선하고 창녕군 관광공사를 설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군수에 도전하는 무소속 하강돈 후보는 이백팔십오 개 모든 마을 정주권 개선을 위한 제이 새마을 사업을 펼치고 행정을 복지 중심으로 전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소속 한종호 후보는 스마트팜 일억 원 소득시대, 부곡온천과 화왕산, 우포늪을 연계한 영남권 최고 관광지 조성 청사진을 주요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창녕군수와 창녕일 도의원 보궐선거의 공식 선거운동은 다음 달 사일까지, 사전투표는 오는 삼십일일과 다음 달 일일 이틀 동안, 본선거일은 다음 달 오일입니다. 민선 창녕군수 여섯 명 가운데 임기를 채운 사람은 불과 세 명, 오만 이천여 명 유권자들은 이번에는 깨끗한 군수를 기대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창원지법 밀양지원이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와 관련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한정우 전 창녕군수에 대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한 전 군수가 자서전 배부를 지시하고 나눠준 것은 사전 선거운동과 기부 행위에 해당한다면서도 문제가 되자 책을 회수하려고 노력한 점을 고려했다고 판시했습니다. 한 전 군수는 내일 오전 창녕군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선거운동 지속 여부에 대한 입장을 밝힙니다. 부산으로 물을 공급하는 상수도 보호구역인 양산 법기수원지를 경남으로 다시 되돌려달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양산인데 소유권은 부산시에 있기 때문인데요. 주민들은 재산권 침해는 물론 지역 발전에 발목을 잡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천현수 기자입니다.
하루 팔천여 톤의 물을 부산시 금정구 일대에 공급하는 양산시 법기수원지. 수원지 육십팔만 제곱미터를 포함해 주변 다섯 개 마을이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또 개발 제한 구역으로도 묶여 지난 육십 년 동안 재산권 행사가 제한됐습니다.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보호구역으로 인해서 여는 미나리 농사도 마음대로 못 짓고 임야에 뭐 유실수 같은 것도 마음대로 심을 수가 없습니다. 이중 삼중으로 지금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 다섯 개 마을 주민들이 법기수원지를 돌려달라며 나섰습니다. 인근 부산 기장과 정관 등이 급속도로 발전하지만 다섯 개 마을은 여전히 낙후됐다는 겁니다. 주민들은 법기수원지 물을 모두 부산으로 보내고 자신들은 낙동강 물을 공급받는다며 불만이 더 큽니다.
이제 더 이상 문제 해결을 위한 형식적 답습이 아닌 실제적인 해결을 위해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문제의 발단은 천구백육십삼 년 행정구역 개편 당시 양산시가 경남에 포함됐지만 법기수원지는 부산시 소유로 남았습니다. 물 이용에 대한 부담자와 수혜자가 달라진 겁니다. 지역 주민들은 경상남도를 향해서도 서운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육십여 년의 세월 동안 부산시를 상대로 한 지역 주민들의 민원 해결 요구에 경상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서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경남과 부산 사이 각종 갈등이 끊이지 않으며 법기수원지 문제를 돌아볼 겨를이 없었다는 겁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초 부지사를 단장으로 양산 지역 행정 불일치에 따른 상수원과 법원, 보훈 등 문제 해결 협의체를 가동했습니다.
큰 이슈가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도에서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티에프를 현재 구성 운영 중에 있고 해결될 때까지 이렇게 티에프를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먹는 물의 중요도가 높아지는 만큼 경상남도는 법기수원지 문제가 부산시와 협상에서 타결이 가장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뉴스 천현수입니다.
케이비에스는 경남이 낳은 문화예술 분야 거장들의 예술혼을 재조명하는 경남의 거장을 만나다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이달에 만날 인물은 지리산이 낳은 소설가 이병주입니다. 유려한 필력으로 팔십여 권의 작품을 남긴 이병주의 문학 세계를 진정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민족의 비극과 사연이 서린 지리산은 마흔넷의 이병주를 마침내 소설가로 키워냈습니다.
눈을 남으로 돌리면 산봉우리가 파도처럼 아득히 시야 속에서 물결치고 서쪽과 북쪽으로 고개를 젖히고 쳐다봐야 할 산봉우리들이 첩첩이 쌓여 있었다.
대하소설 지리산은 일제강점기에서 육이오 전쟁 직후까지 근현대사의 시련을 유려한 문장으로 추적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하동 북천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이병주는 이십 대에 진주와 마산에서 교수를 지낸 뒤 삼십 대에는 부산에서 언론인으로 변신합니다. 언론인 시절 겪은 민주화 운동과 오일육 군사 쿠데타는 그의 인생을 다시 한번 바꿔놓습니다.
그 당시 편집국장이 이병주 선배셨고요.
그때 어, 삼일오와 사일구를 다룬 국제신문 보도를 보면 거의 아름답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적극적이고 과감하고 분량이 많습니다.
이 년 칠 개월, 감옥에서 구상했던 소설 알렉산드리아를 발표하면서 마흔네 살 늦깎이로 등단합니다. 이십칠 년 동안 한 달 평균 원고지 천여 매를 써내려가며 팔십 편이 넘는 작품을 펴냈습니다. 건강이 나빠지자 펜 대신 구술로 작품 활동을 이어가려 했으나 폐암으로 칠십일 년생을 마감했습니다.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느끼시고 속기사를 채용해가지고 그것을 완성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뭐 그런 와중에 갑자기 돌아가시고.
그가 떠난 뒤 고향 북천에는 작은 문학관이 들어섰고 그의 이름을 딴 백일장과 국제문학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가 그 이 건져 올리지 못한 또 역사의 행간에 그 산일된 그런 우리 민족의 진실이랄까 인간의 진실이랄까 이것을.
네. 네. 네.
지리산에서 시작된 이병주의 문학세계는 지금도 지리산 자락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뉴스 진정원입니다.
경남 지역 모 고등학교의 집단 폭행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오늘부터 가해 학생들에 대한 소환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기숙사 복도 씨씨티비와 가해 학생들의 진술을 토대로 이들을 특수상해 혐의로 입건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최근 경남의 한 고교 기숙사에서 이, 삼 학년 학생 열 명이 일 학년 학생을 구십 분 동안 집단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남교육청이 학교폭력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해 가해 학생 측의 처분 불복 소송 처리 기한을 단축하고 피해 학생의 진술 기회를 보장하는 내용의 법제화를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또 학교폭력심의위원회에서 전학 처분을 받은 가해 학생이 집행정지를 신청하는 경우에 대비해 처분이 통지된 날로부터 바로 전학 처분이 이행될 수 있도록 경남교육청 자체 규정을 바꿀 계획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내년 상반기 양산에 들어가 이천이십육 년 전력화하는 일정이 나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오늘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내년 양산 착수를 위해 전투용 적합 잠정 판정을 오는 오월 완료하는 일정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해시 의원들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최근 시의회에서 가결된 갈등 유발시설 조례 개정안에 대해 김해시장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조례 개정안 처리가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 주도로 이루어졌다며 시민 의견 수렴 부족과 주민 알 권리 침해 등을 이유로 김해시장이 이를 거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자도로인 창원 부산 간 도로의 요금이 다음 달부터 인상되는 데에 대해 정의당 경남도당이 경상남도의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정의당은 경상남도가 통행료 인상 열흘 전에 이를 발표하는 것은 도민들을 무사하는, 무시하는 처사라며 구체적인 통행료 인상 이유와 근거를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